야스오 피겠다 형님들. 갑시다. 욕하면 애인 생긴다. 긍정로 미션 300개, 승리시 2000개 형님들. 합쳐서 2300개 미션 야필패. 제가 하면 야필승. 제가 야스오를 안 하는 이유 상대편 접을까봐. 긍정로 갑니다 지금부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캐네! 오케이! bottom 네모 캐리라고 또 죽어주는 거 같고 우짜 룰루 좋아 룰루 하세요. 룰루 새벽에 커져라지. 커져라! 보통 이거 와도 질 것 같은데. 와든 거 아닌가? 어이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존나 아깝네. 끄트머리 존나 아깝다. 회오리 1초 진짜. 와 지금 0.1cm 때문에 안 들어갔네. 아이씨 만화 없어가지고 잡는 거였는데 제압킬 너무 아깝다. 이런 거는 판정 진짜. 아 야수 가만히 이게 재밌게 재밌지. 챔프 너무 조용하다. 급해. 뭐 할 말이 없어. 티모 잘해주고 있고 bottom 일부러 내 캐리하라고 판 깔아주고 있고 녹턴 뭐 피너급이고 내가 캐리하고 있는데 뭐 긍정을 뭐 할 말이 없지. 뭐 팀이 못해줘야 뭐 말이 있는데 너 다 잘하잖아. 폰 진짜 할만하다. 아 공장 대박 봉준아. 이걸 미션이? 와 봉준아 이거 로제짱 복귀했네 진짜 실력. 와 이거는 티어 불구하고 컨트롤 15점 다시 장막 위치라. 매드무비 찍네 그냥. 이게 조합이 근데 상대가 야스오하기 딱 좋은 조합이야. 사형승 고상 마마가지지, 애쉬 궁마가지지, 카시 그거 초마가지지, 거기에다가 니달리 창마가지지. 4명이 야스오한테 막히니까 이제 4대1도 할만한 거야. 장막 존나 타이밍만 잘 쓰고 있지. 쓰레기 잘하네 이렇게. 레전드! 팀 레전드 모두 질 줄 알았지만 나의 손속도는 눈보다 빠르니까 누구보다 빠르게 나다다 가르 세다르 미터 비트웨이 나가는 가라가에서 미디 마리면 센터로 센터 미리미리 고 사비고가 페이커가 말했지 쫄지 마라고. 와 개쩔었네 진짜. 와 아 떨어 나오면 안돼. 켜봐.
처녀왕 김너덜님 별풍선 2400개 감사합니다.
와 노이조리 형님 오늘 형님 아니었으면 진짜 IMF.